할렐루야, 저는 박원석 청년입니다. 부족한 제가 이 자리에서 간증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먼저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나 자라왔습니다. 물질로 많이 풍요로운 것은 아니었지만 성실하신 부모님 덕에 한 번도 부족하다고 느껴본 적 없이 제 필요를 다 채울 수 있었습니다. 제가 구하는 대로 용돈을 받아 쓸 수 있었고 먹고 싶은 것, 사고 싶은 것이 있어 얘기하면 저를 사랑하시는 부모님은 쉽게 거절함이 없었습니다. 제가 초등학생이 될 무렵 부모님은 근처에 거주하시는 동창의 전도로 처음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부모님은 많은 은혜와 체험을 경험했지만 어린 저는 의미를 알지 못했고 교회를 그저 일요일이 되면 부모님을 따라 의무적으로 가야 하는 귀찮은 곳으로 생각하였습니다. 이러한 생각은 제 학창생활 내내 이어졌습니다. 아버지의 전근으로 일산으로 이사를 오고 새시대 순복음교회에서 이일성 담임 목사님을 만나 본격적인 신앙생활이 시작되었지만 부모님과 달리 저는 열심히 교회를 다녀야 하는 이유를 전혀 찾지 못하였습니다. 열심히 신앙생활하며 교회에 헌신하는 사람들을 보면 오히려 거부감마저 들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너무나 나약하고 스스로 처한 환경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맹목적으로 믿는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때문에 제가 교회에 다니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나온 행동이 아니었고 의무감과 사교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것은 좋지만 정도를 지켜야 하고 너무 빠지지는 않을 것이라는 고집을 스스로 굉장히 합리적이라고 믿었고 헌금을 크게 하거나 교회에 봉사를 많이 하는 사람들을 보며 마음속으로 참 어리석다고 비판했습니다. 따라서 저는 예배 정도는 드릴 수 있지만 교회에 절대로 많은 시간을 할애하지 않겠다고 결심하였습니다. 이러한 사단의 생각은 굳은 고집이 되어서 저의 중고등학생 학업 시절 내내 신앙에 대한 제 마음을 지배하였습니다. 어느덧 저는 20살의 성인이 되었고 친구들과 만나 성인으로 누릴 수 있는 세상 문화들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술을 마시고 노래방에 가고 클럽에도 가보며 젊은 나이에 누릴 수 있는 것은 마음껏 해보고자 하였습니다. 어려서부터 오랫동안 교회를 다녀온 나름의 신앙이 있는지라 마음이 거리낄 때도 있었지만 그보다는 제 마음대로 원하는 것을 하며 사는 것이 더 큰 행복으로 느꼈습니다. 그렇게 진리를 깨닫지 못한 채 무의미한 신앙생활을 반복하던 저는 1년의 대학생활을 마치고 군대에 지원하여 육군에 입대하게 되었습니다. 남자라면 다 한 번씩 다녀오는 군대가 전혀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성인이 되기까지 고생 한번 해보지 않고 하나님이 되어서 원하는 것만 하며 교만하게 살던 저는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힘든 환경에 부딪히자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저는 면접을 담당한 소대장님의 선발로 향토사단이라고 할 수 있는 경기도 용인의 대대장 운전병 후보로 발탁되어 자대에 배치받게 되었습니다. 당시 제 운전면허가 군에 적합한 수동면허가 아니었음에도 편한 상토사단에 운전병으로 복무하게 된 것이 굉장한 행운으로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하나님께서 이기적이고 교만하여 스스로만을 위해 살던 저를 뼈저리게 훈련시키기 위한 광야였습니다. 군면허를 따게 해줄 테니 걱정 말고 대대장 운전병으로 오라고 얘기했던 소대장님은 제가 자대에 들어오자 그 약속을 잊어버린 듯 무관심으로 일축하였습니다. 운전병이었지만 면허가 없어 운행도 나갈 수 없고 선임들의 주차 심부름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학창시절을 스스로만을 위해 살아온 저는 타인을 섬기는 법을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선임들의 이쁨을 받지 못하고 부대에서 가장 무능한 사람으로 낙인찍히고 말았습니다. 매일 많은 사람들에게 멸시당하고 한 사람으로서 인정받지 못하는 내무생활은 너무도 지겹고 괴로운 나날의 연속이었습니다. 일주일 중 유일하게 일요일에 주어지는 2시간의 종교활동은 내무반으로부터 잠시나마 벗어나는 탈출구였습니다. 이대로는 도저히 군생활을 이어갈 수 없었을 것 같았던 저는 하나님께 처음으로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이 환경을 벗어나게 해주실 거란 확신은 없었지만 무엇이라도 의지해보고자 하는 심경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대장님이 저를 불러 가짜 군면허를 만들어줬다는 통보를 하였습니다. 면허를 가짜로 만들어내는 게 굉장히 힘들고 이례적인 일이니 고마워하라는 얘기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간부들과 병사들이 제 면허가 가짜임을 알고 있었고 실제로는 운전을 할 수 없는 무능한 병사로 각인되었기 때문에 이제 와서 운행을 나갈 수 있을 리 만무하다는 걸 알았던 제 마음속엔 실수만 터져나왔습니다. 당연히 저는 가짜 군면허가 생기고도 계속하여 운행을 나갈 수 없었고 가짜 면허라며 비웃는 사람들의 조롱만이 이어졌습니다. 일과 시간이 되면 운행 대신 초소근무나 잔일을 하며 지내는 동안 절망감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상을 뛰어넘는 방법으로 제 환경을 바꾸셨습니다. 수송부의 모든 배차를 담당하는 선임병과 저를 굉장히 친하게 만들어 주셨고 당시 모범적인 군생활을 하여 간부와 병사들의 총애를 받던 그 선임병의 계속된 추천으로 저는 운전대를 잡게 되었습니다.
첫 운행을 무사히 마치고 돌아오며 골칫거리 병사에 불과했던 저의 이미지는 서서히 좋아졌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시작하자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절망적이었던 제 마음은 마침내 평안하게 되었습니다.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저는 마지막까지 운행을 나가며 선임들에게도 인정받는 군인으로 전역할 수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그러나 저는 군대 생활 동안 저를 위해 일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까맣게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참담한 환경으로부터 저를 구원하신 분이 하나님이셨음을 깨닫지 못하였고 전역 후엔 중심 없는 신앙생활이 반복되었습니다. 주일이 되면 삼마교회에 나와 3부 예배를 드렸지만 예배를 드린 후엔 친구들과 함께 술 마시고 놀러다니며 하나님과의 관계는 멀어져 갔습니다. 젊고 활기찬 청년의 때에 하고 싶은 대로 하지 못하게 자유를 억압하고 주말 시간을 뺏겨야 하는 교회가 탐탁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건 좋지만 빠져들어서는 안 된다는 오랜 생각이 여전하여 예배 외에 봉사로 헌신하는 일은 절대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새시대 순복음교회에서부터 수년간 얼굴을 비춰온 기간이 있고 헌신하는 부모님의 후광이 있는지라 저는 교회 사람들의 시선이 몹시 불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교역자분들과 현재 청장년으로 헌신하는 형 누나들의 환대에도 마음을 열지 못하였습니다. 저와 달리 실제로 믿음이 있고 방언도 하며 봉사하고 있는 삼마교회 성도들을 보며 저는 괴리감을 느끼게 되었고 교회를 나가지 말아야겠다는 생각도 하였습니다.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음에도 저에게는 신앙을 가져야 하는 뚜렷한 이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던 중 저는 한 청년의 모습에서 해답을 얻게 되었습니다. 노래에 큰 달란트가 있으나 스스로 하고자 하는 진로를 포기하고 담임 목사님의 말에 순종하여 신학의 길을 선택한 믿음에 저는 큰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진로는 자신이 소신껏 선택해야 하는 중요한 것인데 담임 목사님의 말을 듣고 미래를 결정한다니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 한편에서는 진짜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청년이 말하는 하나님을 저도 체험해보고 싶었습니다. 며칠 후 금요철야 예배 시간이 되자 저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도 믿음을 가져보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왜 믿어야 합니까? 라고 기도하자 그 순간 하나님께서 마음속 깊은 울림으로 내가 너를 사랑하니 너도 나를 사랑하라고 제게 응답하셨습니다. 저는 지금껏 베풀어 주신 주님의 깊은 은혜를 느끼며 처음으로 눈물을 왈칵 쏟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심을 체감하자 믿음에 대한 제 인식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을 더 알고 싶은 탐구심으로 저는 모세오경 훈련에 더 열심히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창세기 훈련을 반복하며 주권에 대해서 깨닫고 나니 지금껏 해놓은 신앙생활이 부끄러웠습니다. 봉사로 헌신하는 것을 싫어하고 교회의 시간을 할애하는 것을 아까워했던 이전의 모습이 큰 죄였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 남을 비판하고 나 자신만 생각하며 원하는 것을 즐겨하는 모습에서 벗어나기 위해 훈련하였더니 지금은 3부 예배 찬양팀 봉사를 3년째 헌신하게 되었고 청년부 리더를 맡고 팀장으로까지 봉사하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훈련에서는 세상 끊기 훈련을 하게 되었고 어려서부터 이어진 오랜 신앙생활에도 구별되지 못하고 마음껏 세상을 누려왔던 모습을 회개하기 시작했고 방언을 사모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눈물로 회개를 이어가게 되자 하나님께서 방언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저는 친구들 앞에서도 이제는 당당히 술을 끊었다고 선포하였으며 의아해하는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레위기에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한 훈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게 새벽 예배 기간 중 꿈을 하나 꾸게 하셨습니다. 뒤돌아 서 있는 청년의 모습이 보여 이름을 부르며 가까이 다가가니 대답은 없었고 투명하게 뚫린 등 너머로 성경을 들고 있는 두 손이 보인 꿈이었습니다. 꿈에서 깨자 사람을 보며 신앙생활했던 제 모습이 그려지며 회개가 되었고 그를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명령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훈련을 반복하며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는 무엇인가, 어떤 모습으로 주의 종을 섬겨야 하는지에 대해 깨닫게 되었으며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의 종의 말씀에 순종하고 흠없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히브리서 13장 1장부터 2절 말씀. 올해 제가 뽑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에 아멘으로 순종합니다. 제 자신만 사랑하고 스스로를 위해서 살던 이전의 모습에서 형제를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 믿으며 타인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가길 소망합니다. 간증을 마치며 제 영적인 지도자이시고 사랑의 눈으로 저를 지켜보신 존경하는 담임 목사님과 하나님에 대한 순수한 열정으로 청년부를 사랑하시는 고현희 전도사님, 귀한 말씀 훈련으로 저를 하나님의 군사로 만들고 계신 이유근 바이블 교수님, 사랑하는 어머니 아버지에게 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모든 만남의 축복을 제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